네, 안녕하세요. 예, 엄명종입니다. 예, 오늘 마찬가지로 예, 그 진로 장벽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낮은 자존감입니다. 네, 그 아이들이 보통 진로를 발견해 나가는 데 있어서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예, 낮은 성적, 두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한 고정관념, 그다음에 낮은 마지막 이 세 번째가 낮은 자존감이에요. 자존감이 무엇입니까? 예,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대한 감정이에요. 보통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의 공통점은요, 늘 이렇게 어깨가 약간 축 처지기도 하고요. 눈을 보고 대화를 나눠야 되는데 눈을 잘 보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눈이 어떻게 돼 있죠? 늘 아래로 향해져 있죠. 그리고 어떤 얘기를 할 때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뭐뭐라고 생각할까요? 어떤 이런 대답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구어체에서도 그런 대화를 잘 나누지가 않죠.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는 아버님들이나 어머님들 어떻게 하시죠? 말 똑바로 해. 이게 야, 도대체 말 혀가 좀 꼬였냐? 똑바로 해. 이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하시죠. 그것은 오히려 아이를 더 기를 죽이게 하고 결국은 자기 자신을 좀 더 바라보고 인정하는 데 있어서 더 큰 장애물을 하나 더 얹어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나, 아이들이 자존감이 낮게 되면은요, 무엇보다도 꿈을 발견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크게 작동하는 것 중에 하나가 꿈에 대한 동기를 받아들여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수많은 자극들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근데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요, 그 수많은 자존, 수많은 그 자극들을 통해 가지고 자기의 동기로 삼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예를 들면은 이제 부모님이 일찍 이제 두 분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셨던 어떤 사건을 통해 가지고 그걸 통해서 자신의 꿈을 발견한 친구가 있는가 반면에요. 또 한 친구는 아버지가 구두병원을 하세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남들의 구두를 닦고 또 남들의 또 필요한 뒤꿈치를 또 이 작업을 해주시는 그런 이런 과정 속에서 이런 아이가 실제로 생활 속에서 느껴지는 그런 가난함과 생활 속에 느껴지는 부모님의 이런 관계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이렇게 느낀다는 거죠. 근데 자존감이 높으면 그렇지가 않아요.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그 순간 속에서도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는 아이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돈이나 명예나 권력에 무관하게 그 존재 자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부모님과 끊임없이 반응하고 대화를 나눴던 경험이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대다수 부모님들이 이걸 잘 판단하지 못하시고 우리 아이가 어깨가 축 처져 있고 제대로 말을 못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하시면서 뭘 보내죠? 그렇죠. 해병대 캠프로 보낸다고요. 해병대 캠프를 갔다 온 애들은, 가면 아이들은 어떡할까요? 해병대 캠프가 있는지도 모르고 가고 나서 그 현장에서 해병대 캠프란 걸 알죠. 근데 입이 입다만큼 나오고 조교의 눈을 보면서 열심히 으쌰으쌰 하죠. 근데 그런 아이가 돌아오고 나서 그대로 그 생활이, 그런 받았던 훈련들을 그대로 일상생활 속에 영위해 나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갔다 오고 나서도 계속 어깨는 축 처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죠. 공동체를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상처를 받은 사람은 다시 공동체를 통해서 회복을 해야 되고요. 공부를 통해서 잃어버린 자신감은 다시 공부를 통해서 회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직면의 원리와 똑같습니다. 아이들이 자존감이 나눠, 낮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요, 가족 안의 문화입니다. 잘 보세요. 가족 안의 문화는 어떻게 형성이 될까요? 그렇죠. 부모님이 아이를 양육하시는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아이들을 양육할 때에 내가 이 아이의 존중과 수용과 인정을 가지고 내가 이 아이를 키우는지, 아니면 공격과 훈육, 훈육이라 하지만 어떤 통제와 또 이 아이에 대한 어떤 비교와 비난에서 시작되는 것인지를 잘 판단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아이들은요, 수용과 인정과 존중을 통해 가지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부모로부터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떤 교과서를 가지고 가르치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아이하고 대화를 나눌 때 아이가 잘하고 있는 거 한 가지에 대해서 먼저 관찰하십시오. 그 관찰하는 곳에 진리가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찰을 통해서 아이가 정말 어떤 욕구와 또 어떤 심리 상태, 마음 상태가 어떻게 좀 변해가고 이루어져가고 있는지를 부모가 관찰하고 명시해 주는 것이죠. 어, 현철아, 네가 보니까 엄마가 오늘 하루 종일 같이 있어 보니까 네가 오늘 이러이러한 부분을 좀 더 잘하고 있네? 이런 명시를 통해 가지고 아이는 자아 개념을 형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건강한 자아 개념을 형성하기 위해서는요, 부모의 관찰이 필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죠? 예, 관찰했던 내용을 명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명시, 다시 한번 피드백을 해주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마음속으로 음, 그 정도면 잘하고 있어. 흔들리지 마. 어, 그 정도면 아빠, 어, 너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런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고 피드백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가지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어머님들, 아버님들 얘기를 나눠보면요, 친구 같은 아빠, 또 친구 같은 엄마에 대한 그런 비전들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런데 부모로서의 갖고 있는 권위도 있으시면서 더불어 그런 훈육도 또 친구 같은 아빠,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요, 아, 자녀의 감정 상태를 잘 관찰을 하시고 잘하고 있는 장점 한 가지, 강점 한 가지를 계속해서 피드백해주는 그런 관계, 대화의 습관을 만들어 가신다면 아이들은 자존감이 점점 더 형성이 됩니다. 높은 자존감으로요. 그래서 과거에 자신이 경험했던 작은 성취감이 미래를 바라보는 자신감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내가 작은 어떤 사건을 통해서 부모로부터 인정받던 경험이 있는 아이가 미래를 바라볼 때도 자신감이 충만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높게 형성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이가 자존감이 높은지 낮은지는 뭘 통해서 알 수 있느냐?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바보야라고 놀렸어요, 친구들이. 그럴 때 자존감이 높은 애들은요, 거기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반면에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은요, 얼레리 꼴레리 약 올리잖아요. 그 자리에 울고 불고 난리를 칩니다. 왜 그렇죠? 아이들이 말해줬던 그 얼레리 꼴레리 바보야라는 그 개념을 진짜 자기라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죠. 즉 마음의 내공이 약한 것이죠. 근데 마음의 이런 내공이 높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렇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부모의 관찰을 통해서 이 아이가 정말 잘하고 있는 부분들을 명시를 해주고 피드백해주는 대화의 습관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 부분을 거듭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한번 자녀와 대화를 나눌 때 어떤 부분을 관찰하실지 한번 고민해 보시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